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괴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재건축이 진행이 되면서 올라가진 아파트다 보니 일반 분양은 열여덟 세대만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 시점으로 분양이 빠르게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채 열여덟 세대도 남지 않았고요. 호실마다 구조도 타입도 다양하기 때문에 실물 확인하시는 거 적극 추천드릴게요. 지하 주차장도 정말 잘 만들어져 있고 넓기 때문에 주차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시는 현장이면서 위치도 너무 좋습니다. 역곡역에서 도보 팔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에 인근의 재래시장, 대형마트, 편의시설 등 다 밀집되어 있고요. 심지어 학군도 다 도보통화 가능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세대분들 적극 추천드리고요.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교통편 아주 훌륭한 곳입니다. 분양가도 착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편하게 살펴보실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여기는 채광이 정말 좋은 현장입니다. 앞쪽으로 막힘이 전혀 없고요. 채광이 정말 좋은 곳인데 오늘 해가 오락가락하는 날씨여가지고 채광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해요. 그래서 쨍한 채광 못 보는 게 너무 아쉽기는 하지만 채광이 정말 좋은 집이라는 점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채광이 좋은데 위에 층으로 올라가시면 채광 플러스 개방감 너무 좋습니다. 한번 오셔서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는 삼천이백 이상 나오는 사이즈이고요. 아트월 간격도 좋고 길이감도 있기 때문에 소파 티비 무난하게 배치 다 가능하십니다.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주방 모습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공간 분리되어 있는 느낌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요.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어요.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 싱크볼 대형 사이즈, 그 위쪽으로 환기창 들어가 있네요. 위아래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 식탁 등 들어가 있습니다. 식탁 이 옆쪽으로 아일랜드 식탁 같은 거 놔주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주방 모습까지 보셨고요. 이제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여기가 안방 모습입니다. 안방도 채광 너무 좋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약 열 자 정도 나오는 안방 모습이고요. 왼쪽에 보시면 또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시스템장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시고요. 정면에 보시면 부부욕실입니다. 위에 보시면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왼쪽 편으로 세면대, 샤워기, 양변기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오른쪽에 자그맣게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물건 보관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고 앞쪽으로 창도 크게 나져 있습니다. 왼쪽에는 철문인데요. 철문 열면 이렇게 보일러랑 실외기 공간이 있고요. 옆에 짜투리 공간도 있기 때문에 보기 싫은 물건 같은 거 살짝살짝 보관하시기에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여기는 역곡역에서 도보 팔 분이면 오실 수 있는 역세권에 속해 있고요. 인근의 초, 중, 고등학교, 심지어 대학교까지도 도보통화 가능한 곳에 있기 때문에 위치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져 있고요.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바로 옆쪽으로는 세 번째 방. 두 번째 방이랑 동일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방은 다 보여드렸고요. 옆쪽으로 이제 전실 모습인데요. 정면의 현관 모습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네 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는 거울 형태의 밑에 쪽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반대편에서 보여드리면 중문 삼연동 슬라이딩 방식의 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 옆쪽으로도 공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진열장 같은 거 짜셔가지고 놓으셔도 될 만한 공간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진열장 같은 거 놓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오른쪽 옆에는 일괄소등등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전실에서 바라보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고 현관에서는 안에 내부가 전혀 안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 정말 좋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이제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은 이렇게 샤워부스로 공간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습식건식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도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세면대 양변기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세탁 공간입니다. 이쪽으로 워시타워 올려서 사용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대형 사이즈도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 안내해 드렸어요. 지금 채광 보이시나요? 이렇게 채광이 좋습니다. 버티컬로 내려 있는데도 채광이 이렇게 좋은 현장이고요. 이제 커튼이나 이런 게 없는 상태면은 채광 훨씬 더 좋은 현장입니다. 이렇게 채광까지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 전화 문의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